스쿼트 사이드 워크는 중둔근과 하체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스쿼트 사이드 워크 시에 키가 변하지 않게 최대한 수평을 유지해 주세요. 동작 내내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두 번째 운동은 스쿼트 사이드 워크라는 동작인데요. 꽃게처럼 걷지만 키의 변화가 없는, 우리가 꽃게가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잖아요.
네.
우리 꽃게는 그냥 정말 옆으로만 이렇게 가는데 저희가 키가 이렇게 위아래로 올라왔다 하는 거는 난이도가 낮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키의 변화가 없이 하면은 이제 저희는 우리 중둔근과 힙과 그리고 하체를 더 잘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울 거는 저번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오늘 배울 거는 매트에서 키의 변화 없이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또 꽃게처럼 한번 <laughs> 걸어보는 거 한번 배워볼게요. 한번 이제 같이 해볼게요. 양 다리 엉덩이 간격으로 벌려주시고 살짝만 외회전할게요. 정말 티 안 나게 살짝만 외회전하는 느낌? 이 상태에서 하프로 스쿼트 내려갈게요. 양손 그냥 편안하게 잡아주시면 되고, 자, 오른쪽으로 갈게요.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자, 왼쪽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매트에서 하는 거니까 한 네 걸음에서 세 걸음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저희 방금 배웠던 이제 스쿼트 사이드 워크 한번 해볼게요.
네.
스쿼트 자세 해주시고 조금 더 좁게 벌려볼까요? 엉덩이 간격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 살짝만 외회전. 네, 정말 티 안 나게. 거기서 스쿼트, 하프 스쿼트까지만 내려갈게요. 네, 거기까지. 네, 거기까지 내려가고 어깨 살짝 힘 풀어주시고 복부에 힘. 네, 좋아요. 자, 여기서 한번 워크 <laughs> 한번 해볼게요. 자, 옆으로 개다리 걸음으로 갈게요. 네, 키가 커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배에도 힘 살짝 주고 부드럽게, 네, 스무스하게 걸어볼게요. 좋아요. 네, 스쿼트 자세가 그래도 괜찮아가지고 그럼 그냥 이대로 한 세트 저희 운동해볼게요.
네.
네.
호흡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가볼게요. 둘, 셋, 넷. 다시 반대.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두 번 남았어요. 오른쪽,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